네, 이번에 아티스트리가 인텐시브 스킨케어 포틴 나이트 리셋 프로그램 이렇게 어, revision이 됐습니다. 그래서 Restore가 리셋으로 이름이 바뀌었고요. 어, 기본 열네 개의 vial에 이번에 프로모션이 이 콜라겐 볼이었죠. 어머. <laughs> 그래서 이 콜라겐 볼이 열네 개가 한 병당 한 개를 섞어 쓰라고 어, 들어있고요. 얘는 따로 판매하지 않고 선물로만 증정하는 건데 시중에서는 개당 한 사천 원 정도에 파는 곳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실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프로모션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추가로 더 드렸던 게 이 네 개의 vial을 더 드리고, 그러니까 한 개의 개당 거의 한 이만 원이기 때문에 회원가로도 굉장히 큰 선물이에요. 그리고 그거를 또 콜라겐 볼에다가 이렇게 섞어서 쓰시라고 또 네 개를 더 준 겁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요번에 알차죠. 우리 에이비오 분들은 뭐 홈쇼핑처럼 뭐, 뭐, 어, 몇 시까지 이걸 사셔야 드립니다 이런 차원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아티스트리를 애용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음, 좋은 프로모션일 때 잘 장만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가장 또 저렴하게 사용하는 방법이시기도 합니다. 저처럼 오래오래 이렇게 십 년, 이십 년 쓰는 사람은 어차피 쓸 거라서 어차피 쓰게 되는 생필품이다 보니까 좋은 프로모션을 놓치지 않고 구매하는 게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인 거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요 콜라겐 볼을 저희가 이제 이미 광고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가 자랑한 분들이 많으신데, 음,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볼처럼 생겼어요. 예, 진주알처럼 생겼습니다. 여기에다가 요 저희 포틴 나이트 리셋 프로그램 한 병을 이렇게 펌핑을 예, 해서 사용하시는 거죠. 잘 나오나요? 음. 원래 이 제품만 사용을 하시면 약간 묵, 이게 묽은 느낌이 납니다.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탁월한, 제가 이미 올려드렸던 본사 영상 같은 걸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굉장히 탁월합니다. 예. 저는 한 병을 다 안 쓸 때가 있습니다. 가끔 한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 병씩 나눠서 에센스처럼 쓰는 분들도 있어요. 효과가 너무 탁월하니까 에센스 대신 이 제품을 꾸준히 쓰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 한 병을 다 덜고 요, 요 성분을 잘 이렇게 섞어서, 그러면 훨씬 더 좀 걸쭉하고 쫀쫀한 성분으로 이렇게 바뀝니다.
예, 이 제품을, 이 포틴 나이트 제품은 밤에만, 밤에만, 어, 스킨케어를 토너까지, 그 각질 제거나 마스크, 마이너스 마스크 같은 것들을 사용하시고 나서 토너까지 바르시고 난 뒤에 좋은 거 먼저 바릅니다. 저희 아티스트리 라인은. 음. 그래서 이 포틴 나이트 바르시고, 어, 아이크림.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토너, 그 다음에 boosting 우리 그 제품 있죠. 예, 그 제품 바르고, 그 다음에 비타민C 제품 바르고, 그리고 이 포틴 나이트, 음, 바르시면 그 다음에 에센스 크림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탁월할 것 같습니다. 사용해 보시라고.